자, 문제 분석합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두 점 FF'을 초점으로 하는 쌍곡선 이것의 두 꼭지점 중 점 F에 가까운 점을 지나면서 X축의 수직인 직선이 쌍곡선의 점근선과 제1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P, 점 P를 지나고 Y축의 수직인 직선이 쌍곡선과 제1사분면, 제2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각각 Q, R이라 할 때 다음 등식이 성립한다. 두 점 FF'을 초점으로 하고 점 P를 지나는 타원의 방정식이 이것일 때 양수 ABCD에 대하여 AB분의 CD의 값은 그랬습니다. 지금 RF의 길이를 보시면요. 이 RF의 길이하고 QF'의 길이는 대칭 구조로서 같습니다. 자, 그러면 QF와 QF'의 차, 이것이 QF와 RF의 차와 같죠. 따라서 QF와 QF'의 차, 이것이 8입니다. 포물선의 정의를 만족하니까 2의 2가 8 돼서 A 값이 4가 됩니다. 자, 한편 초점이 5,0, 마이너스 5,0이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25가 돼야 돼서요. b제곱 값은 9가 되니까 양수 b는 3이 됩니다. 자, 그러면 쌍곡선의 방정식은 16분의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y제곱은 1 되는데요. 여기서 y에 0 대입하면 꼭지점이 4,0, 마이너스 4,0이 나옵니다. 한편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3x니까요. P의 좌표는 x좌표가 4가 되면서 기울기 양수인 y는 4분의 3x에 4를 대입하면 y좌표는 3이 됩니다. 따라서 P의 좌표는 4,3이 됩니다. 자, 그러면 P는 타원 2의 점이죠. PF와 PF'의 합이 2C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죠? 따라서 PF와 PF'의 합을 구하면 점이 다 나왔죠? F는 5,0이고 F'은 마이너스 5,0이니까 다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4루트 10이 나와서요. 2C가 4루트 10이니까 C는 2루트 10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 제곱 플러스 다시 이거 제곱 마이너스 5의 제곱 25죠? 그것이 D의 제곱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D제곱은 15가 돼서 D는 루트 15가 되겠습니다. 그럼 AB분의 CD는 12분의 2루트 10 곱하기 루트 15고요. 이것은 12분의 10루트 6이니까 약분하면 6분의 5루트 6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